수 있는 이 마을 있으면 좋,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다문화 마을라고 할 수 있어요. 다문화, 이제 한국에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 다 같이 살고 있어서 이 모든 사람들 스리랑카, 한국, 태국, 미얀마 그렇게 따로따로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, 사람으로서 사람으로 보고 모든 분들 같이 공부하고 위대한 부처님 말씀을 있는데 안 배워서 안타까운 일이 자꾸자꾸 생기는 거죠. 그래서 모든 분들 같이 살면서 서로서로 좋은 문화적인 그런 특성 주고받고 그렇게 나눠서 살 수 있는 공간 한국에 생기면 좋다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저희가 더.